아이고, 똑같 소리 나니까 여기 봤어? 우리 서원이도 이제 동영상 소리도 다 안 돼요. 힘! 무단벌레야, 나랑 놀자. 지금 서원이는 물과학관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치요?
네. 거기에 물고기는 있더라고. 서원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체험할 만한 건 없는 것 같고 물고기를 볼 수는 있는.
아, 아. 물고기? 아니면 여보, 그 뭐지, 물과학관 말고 또 어린이 과학관 말고 또 언니가 뭐 무슨 과학관 있다 했지?
두 군데 아니야?
어?
두 군데 아니야?
아, 그래?
응.
아니, 언니가 알려줬는데 내가 봐봐야겠다. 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말아요.